달력은 아직 시월인데 벌써 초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. 밤사이 찬 공기가 더 몰려 내려오면서 일부 지역은 올가을 최저기온을 보이는 곳도 있는데요. 현재 대구의 기온이 오 점 칠 도, 의성은 영 점 구 도, 봉화는 영하 일 점 육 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. 찬바람이 불어들어서 체감온도는 이보다 이, 삼 도가량 더 낮은 상태입니다. 낮 기온 역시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곳이 많겠습니다. 대구와 의성이 십사 도, 봉화는 십일 도에 머물겠습니다. 이번 추위는 주 후반까지 이어지다가 주말에는 차츰 기온을 되찾겠습니다. 주말 전까지는 겨울 외투와 머플러 등으로 체온 조절 잘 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안동이 이 도, 상주가 삼 도 등 어제 같은 시각보다도 이, 삼 도가량 낮은 기온 보이고 있습니다. 찬바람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. 안동 십삼 도, 울진은 십사 도를 보이겠습니다. 오늘 전국적으로도 맑은 가운데 때이른 추위가 기승입니다. 서울의 현재 기온 일 도, 대전은 삼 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알아보겠습니다. 서부 지역 문경의 현재 기온은 영 도, 예천은 영하 일 도 등 대부분 지역이 추운 상태입니다. 중부 지역 봉화 등 일부 산지의 기온은 영하권을 보이고 있고요. 낮 기온은 경산이 십삼 도, 청도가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동해안 지역 영양의 낮 기온은 십이 도, 영덕은 십삼 도로 예상되고요. 내일까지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. 주 후반까지는 이런 때이른 추위가 이어지다가 주말에는 다시 이맘때 가을 날씨를 회복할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